네, 반갑습니다. 부천 글로우팩토리입니다. 오늘 차량은 투싼 NX4 차량이고요. 작업 방식은 이제 일반 타입 RGB 방식으로 작업이 된 상태이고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순정 엠비언트 옵션이 빠진 차량이었어요. 그리고 이제 저희가 내비게이션에서 엠비언트 메뉴를 활성화를 시켰고, 시공 방식은 이제 RGB 아크릴 방식으로 작업이 됐습니다. 일반 차량 같은 경우에는 빛노출이 안 되는 차량은 이 아크릴을 틈 사이에 끼워서 빛을 연출을 시키는 방법이 있는데요. 투싼 NX4 같은 경우는 위치가 요 윗라인이랑 아랫라인 두 개 다 되는데, 이 아랫라인을 저희는 좀 이렇게 소비자한테, 고객님한테 말씀을 드리는 방향으로 하고 있는데, 위에 같은 경우는 이제 소비자는 볼 수 없지만 작업자 입장에서는 이제 도어 트림을 탈거를 해서 뒷부분에 이제 손상이 좀 가기 때문에, 어차피 도어 트림을 조립을 하면 안 보이지만 그래도 아랫부분보다 윗부분이 손상이 좀 더 가기 때문에 아랫부분을 저희가 이제 추천을 드리는데, 이 고객님께서는 이제 윗부분을 원하셔가지고 작업을 이렇게 다 마쳤습니다. 이제 엠비언트 한번 켜볼게요. ambient를 켜면 이제 이런 식으로 빛이 연출이 됩니다. 2열도 보시면 이렇게 일자로 쭉 뻗어 있게 아주 이쁘게 나오고 있습니다. 기본 RGB의 추가 옵션으로는 이제 순정 ambient가 이쪽에 ambient가 들어와요. 들어오는데 이 차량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옵션이 빠진 차량이기 때문에 여기에도 ambient를 연출을 시켰고, 발밑에 풋등까지 작업을 했습니다. 이제 엠비언트 메뉴 한번 볼게요. 차량 들어가셔서 라이트. 이제 원래는 이제 이 실내 무드등 조명이라는 옵션이 아예 없었는데 저희가 이제 모듈을 써가지고 이 옵션을 살려냈고, 순정과 동일하게 똑같이 이렇게 색상은 바꾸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모듈이 들어가면 또 한 가지 기능이 늘어나는 게 세븐 크로스라고 그래가지고 단색으로 7가지 색깔이 빛이 끊기지 않고 천천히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. 잠깐 빛 바뀌는 거 한번 볼게요. 지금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ambient가 들어간 곳은 세븐 크로스가 적용이 됩니다. 그리고 과속 카메라 앞에서 이제 과속을 하게 되면 빨간색으로 이제 점멸이 되는데 그 기능까지 다 쓰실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